안녕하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이 영상을 위해서 제가 무려 3일 동안 실험을 했습니다. 여기서 신규 이벤트를 누르면 10개의 토큰을 받고 그 다음에 대형 토큰 요거까지 받을 수가 있어요. 승리를 하면 주는데 요거를 눌러주시면은 방금 10개가 들어와서 74개가 됐고요. 그 다음에 게임에서 승리를 하면은 요거 대형 상자를 하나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엄청난 함정이 있었는데요. 지금 쇼다운 보시면 18분 있다가 맵이 바뀌는데 호루스 보 먼저 보여드릴게요. 상점을 눌러보시면 <gasps> 뭐야 이거, 가젯 2개까지 있구만. 바로 사자고. 상점에 있으면 무조건 사는 겁니다. 나이스. 야, 좋아요 좋아요. 마지막은 호루스 보 역대급 스킨이죠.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가자. 이야, 멋있다 멋있어. 그래도 실험을 해야 되니까 10분 있다가 다시 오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이 2분 있다가 맵이 변경이 되는데요. 만약에 이 상태에서 가만히 있다가 게임을 하면은 토큰을 주지 않습니다. 무과금이신 분들 뿐만 아니라 과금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이러면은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단단한 울타리로 바뀌었죠. 그리고 요것도 있는데 제가 한번 게임을 돌려볼게요. 자, 호루스보도 보여드리고 상자깡 오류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팀 재키 맘에 드는데, 와 여러분들, 야 이거 뭐야, 전기화살이야? 무지 멋있다. 요거는 내거지. 나이스. 아 잠깐만. <laughs> 오, 뭐야 뭐야 뭐야, 버틸 수 있을 것인가? 자, 과연. 불안해 불안해 불안해. 자, 여기다가 가젯이라도 한번 깔고 궁 깔고 도망가 도망가. 지금 호루스보도 멋있지만 이겨야 됩니다. 자, 우리 팀분 따라다니면서 잘 봐주면은 될 것 같아요. <gasps> 이건 아니지. 17개는 너무 많아. 와, 쟤 왜 저래, 쟤 왜 저래. 나이스. 자, showdown까지 왔는데 일단은 요거 한번 깔아보고. 자, 못 잡나, 못 잡나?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너무 세, 너무 세. 장난해? 와, 뭐야? <laughs> 자, 그래도, 야, 이거 인성질을 제가 당하네요. <laughs> 아니, 너무한 거 아니냐. 와. <laughs> 자, 그런데 여러분들 여기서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토큰이 몇 개 들어왔냐면 40개가 들어오고 신규 이벤트 때문에 50개가 들어와야 돼요. 자, 74개에서 몇 개요?
40개밖에 안 들어왔어요. 그리고 신규 이벤트는 없어져가지고 10개를 날렸습니다. 아, 요거 몰랐다면 따봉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꼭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까는 너무 상자깡만 집중을 했고 이번에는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역대급이다. 여러분들 번쩍번쩍 빛나는 거 보이시나요? 짱 멋있어. 자, 요런 거 빠르게 먹어주시고 지금 독수리 눈을 껴가지고 다 보여요. 난 다 보여. 존버하는 애들 다 보여요. 지금 우리 팀이 뭐야, 잡은 거야? 나이스 나이스. 로보가 저쪽에 떴습니다. 한번 쫓아가야죠. 가자, 까제 까제. 오케이, 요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스파이크가 요걸? 아, 조금 아쉬운데 일단은 여기다가 가젯 한번 깔고, 자, 한번 쫓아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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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체력이 없어, 체력이 없어, 체력이 없어, 체력이 없어. 제발 안돼. 우리 팀, 아, 죽었어. 거기다가 지금 로봇까지 끌고 다녀가지고, 오, 야, 뭐야, 어떻게 알았어? 뭐야. 자, 빠르게 한번 도망을 가볼게요. 아, 이거 잡을 수 있나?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제발. 아, 우리 팀분 죽을 것 같은데 안돼. 자, 그래도 일단은 저쪽으로 끌고 갔어요. 자, 나오지마, 나오지마. 오, 로봇 또 떴고. 자, 우리 팀 다시 부활을 했어요. 자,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자, 여기다가, 아, 야, 오, 지금 한 대만 맞아도 너무 아파. 브록이 체력이 너무 많은데요, 이거? 자, 궁 한번 깔아주시고. 오, 2등, 2등, 2등. 오케이. 이러면은, 아, 너무 아쉽다. 그래도 2위. 자, 승리 모션. 이야, 역대급이야. 자, 패배 모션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아, 이거 진짜 맞았네. 와. 자, 오늘도 재밌는 짤방 준비했습니다. 이것은 매우 균형이라고요. 아, 이거 뭐 스프라우트가 나온 거 보면은 뭔가 수상치 않은데 길 막는 건가? 아닌데요? 자, 여기서 <laughs> 프랭크 너무 불쌍해요. 자살 꼴는 거잖아, 이거. <laughs> 와, 이거는 제목이 없는데 여러분들이 지어주세요. 오, 하이스트에서 설마 길을 막아버리면, 와, 야, 이러면은 절대로 공격 못해요. 무적이네. 스프라우트는 궁을 채우고 나머지는 금고를 때리면 할 게 없죠.
이야, 짱이다. 요 전략 한번 써보시길 바랍니다. 원숭이 참조, 원숭이 할. 이게 뭐죠? 자, 원숭이 들어와, 들어와. 원숭이 한 마리 들어왔어요. <laughs> 약간 동물원 그런 느낌이에요. 바로 원숭이 한 마리 없어졌고. 설마? 야, 설마 팸도 와? 원숭이 두 마리 들어오세요. <laughs> 아, 이거 뭐야. <laughs> 야, 진짜 브롤 동물원이네요. 나이스 샷. 크로우를 위한 침묵의 순간. 오, 자, 크로우가 날아가지고 콜트를 잡아버리고, 엘프리모 너도 그냥 별거 아니야. 체력 별거 없지? 가자. 한 방만 쏘면 되는데. 아! <laughs> 야, 이거 죽었잖아. 야, 넘겨버려. 당신은 당신이 잃어버린 것을 얻습니다. 비는 지금 잡았는데요. 로사가 체력이 9560인데, 와! 이야, 요렇게 잡을 수도 있구나. 따봉. 오케이. 와, 오른쪽 막혔고 왼쪽 막혔고. 야, 이거는 뭐 할 게 없잖아. 아이고, 너무 심했다 이거는. 스파이크 뺑뺑 돌고. 아니, 여러분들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지 돌파할 수 있을까요? 혹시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 아니, 이거 뭐야. 이순신 장군님의 학익진이야 이거. 진짜요. <laughs> 외적을 섬멸하라. <laughs> 역대급이구만. 질 수가 없다 이거는. 야, 이게 게임이냐? 너는 아직 그래. 드링크 낚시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바로 먹은 다음에 공격을 했는데 던져버려 해가지고 우씨, 좀 이따가 또 만났어요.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 드링크를 먹나요? 던져! <laughs> 내가 먼저 먹을 거야. 오, 또 던져가지고, 야, 잡았어요. 타라까지 없어졌다. 브록의 가제트는 뛰어나다고 합니다. 야, 14개를 어떻게 이겨? 아무리 궁 써도 못 이겨요. 와우! 야, 여러분들, 재키의 그 평타를 뛰어넘었습니다. 이야. 우리는 방금 상자를 2개 까고 있었는데 오른쪽에 있는 8비트랑 팽수가 팀인 것 같고요. 나머지 애들은 주요 showdown이라 마구마구 싸우고 있습니다. 초반에 상자를 먹으러 간 것 같고, 뭐야, 한 팀이 없어졌어요. 오오, 아직도 열심히 상자를 먹고 있는데 지금 3팀 남았습니다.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자, 여기서 제시가 쏴가지고 끝났네요. <laughs> 상자 먹었는데 이겼어. <laughs> 이번에 호루스보 드디어 나왔죠. 와우, 이거 뭐야? 상자에서 마구마구 호루스보가 떨어지고 있어요. 점점 많아지는데요? 와, 여러분들 호루스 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에 한번 남겨주세요. 역대급 스킨 맞습니까? 인정합니까? 어휴, 너무 많어. 이거 뭐야? 이야, 대박이에요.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다양한 표정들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가젯 버튼 뒤에 숨어서 더 안 보이게 함. 저도 처음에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몰랐는데 가젯의 위치를 마구 바꿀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 위치로 하면은 지금 보시면 브롤러가 잘 안 보인다고 합니다.
아하.
그래서 여러분들도 바꾸실 때 이 위치만은 피하시면은 게임할 때 방해가 되진 않을 거예요. 요런 정보도 알아가시면은 게임할 때 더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나는 샌디를 잠금 해제했다. 나와라! 자, 샌디가 떠가지고 예! <laughs> 아니, 왜 엘프리모가 나와? 뭐야? 아무리 다시 봐도 샌디가 맞는데? 왜 엘프리모가 나와? 글쎄, 나는 그에게 승리를 주려고 노력했지만 지금 showdown 상황인데 비가 11개라서 모티스가 나 죽여줘 라고 했어요. 자, 비가 내가 대신 죽어줄게. 와, 대인배네. 자, 모티스도 죽어주고요. 자, 이러면은 모티스가 이기는 거죠가 아니라 <laughs> 이거 인성질 아니야? <laughs> 내일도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